안녕하세요. 주사랑입니다. 오늘은 오징어 볶음과 소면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재료는 하면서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오징어 한 마리를 제가 이렇게 준비해서 깨끗하게 손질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오징어 씻는 방법은 음, 이게 오징어 사오시면은 소금 약간 넣고 이렇게 바락바락 문질러서 깨끗하게 씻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음, 소스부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고추장 두 스푼에 음, 고춧가루 두 수저, 매실이 종이컵으로 반 컵, 다진 마늘 크게 한 수저, 다진 생강 반 수저, 그 다음에 들깨가루가, 들깨가루를 넣어주면 고소하게 마, 맛있어요. 하나, 둘, 세 수저 넣으시고요. 요리당 한 수저, 두 수저 넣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섞어주겠습니다. 예, 이렇게 소스가 다 준비됐으면 오징어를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야채를 한번 썰어 볼게요. 제가 이제 부추는 한 단을 사가지고 반단을 제가 반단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미나리는 제가 약간, 약간 준비했어요. 많이 넣지 않고 미나리는 약간. 그 다음에 버섯, 송이버섯, 반을 잘라서 이렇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요것만 넣겠습니다. 야채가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적당하게 야채는 음, 양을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양파는 작은 걸로 하나, 홍고추, 파란 고추 이렇게 썰어 주겠습니다. 대파 한 뿌리, 네, 야채가 다 썰었네요. 오징어를 이제 양념에다 이렇게 버무리셔서 프라이팬에 이제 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념을 한번 간을 좀 보겠습니다. 음. 아, 제가 진짜 여기 양념을 하나 빠뜨렸네요. 간장이, 간장이 빠졌어요. 한 수저, 두 수저, 세 수저. 그래서 이제 불을 켜시고요. 여기다가 식용유를 좀 넉넉하게 좀 두르시고요. 프라이팬이 이제 달궈지면 오징어를 넣고 볶아 보겠습니다. 불은 중불로 하시고요.
너무 세면은 타니까 불 조절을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 불이 너무 약하면은 이 오징어가 수분이 다 빠져나오니까 불을 조금 세게 하셔서 볶으시는 게 좋은데 너무 타지 않도록 불을 잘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오징어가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익으면은 이제 야채를 넣어서 볶아 보겠습니다. 양파, 어, 미나리, 또 버섯, 고추, 파는 맨 나중에 넣어줄게요. 이제 이때 파하고 야채가 어느 정도 이제 익은 후에 파하고 부추하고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부추는 좀 남겨, 남길게요. 지금 부추가 좀 많은 것 같네요. 양이 엄청 많아졌네요. 아주 야채를 넣으니까는. 여기서 이제 마지막에 참기름을 넉넉하게 부으시고 다 됐습니다. 불을 끄겠습니다. 제가 한번 간을 보겠습니다. 오징어. 음, 너무 맛있다. 음, 음, 약간 싱거워. 약간 싱거워서 그렇지 맛있네요. 소금을 여기다가 넣어줄게요. 좀 약간 싱거우니까 소금을 넣겠습니다.
들깨가루가 들어가가지고 아주 구수하니 깊은 맛이 있고 맛있네요. 이제 여기서 이제 오징어가 다 됐으니까 소면을 한번 이제 삶아 보겠습니다. 냄비에다가 물을 붓고 이제 물을 끓으면은 소면을 넣겠습니다. 물이 이렇게 이제 팔팔 끓고 있잖아요. 이럴 때 이제 면을, 소면을 넣어주겠습니다. 일 인분만 삶을게요. 일 인분만. 일 인분이 딱 이 정도면은 일 인분 되거든요. 이, 이, 이 정도면은. 이렇게 딱 쥐었을 때 이 정도면 일 인분 됩니다. 이제 여기다가 소금을 이렇게 좀 넣, 넣어주세요. 그러면은 국수가 더 쫄깃쫄깃하고 잘 퍼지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소금을 이렇게 넣어주시고, 물이 끓어오르잖아요. 이럴 때 찬물을 이렇게 끼얹어 주세요. 그러면 국수가 쫄깃거리게 삶아지거든요. 이제 국수가 다 익으면은 이게, 이게 면이 이렇게 투명해지거든요. 그럴 때 이제 물로 헹구시면 됩니다. 아직 덜 삶아졌죠? 이제, 이제 이렇게 투명해졌으면은 이게 다 삶아진 거예요. 이제 다 삶아졌습니다. 이제 투명해졌죠? 바로 이제 찬물에 헹궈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국수가 쫄깃거리게 잘 삶아졌습니다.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얼마나 쫄깃거리나.
음, 너무 쫄깃거려요. 고추가 아주 맛있게 잘 삶아졌어요. 아주 잘 삶아졌습니다. 이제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징어 볶음과 소면이 완성되었는데요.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이제 오징어 볶음하고 소면하고 밥 같이 이렇게 음, 비벼서 드셔도 좋고요. 또 밥하고 이제 면을 싫어하신 분들은 밥하고 비, 비벼서 이렇게 드셔도 좋습니다. 여기까지 주사랑의 요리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